도쿄 여행 2일차. 저는 이날 도쿄타워를 찍기 위해 조조지 쪽으로 가보았는데요. 이날 제가 지하철에서 내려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시네마틱 영상에 쓸 클립들을 한번 찍어보았어요. 저는 짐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손각대 갖다가 열심히 찍어보았습니다. 에펠탑처럼 생긴 도쿄타워는 정말 높았습니다. 그리고서는 저는 절과 함께 도쿄타워를 담으러 조조지로 들어가 보았고 푹 자다가 늦게 나와서 그런지 이미 해가 지고 있었어요. 덕분에 멋진 석양도 함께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하이퍼랩스를 찍어보려고 이런저런 노력을 했는데 결과는 봐야지 알 것 같고 오후 5시가 되자 스님이 종을 울리기 시작했어요. 매 정각마다 울리는 것 같으니까 여기를 여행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조지를 구경하고서는 사진을 찍으러 근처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 보았어요. 105mm 줌으로 담겨서 아까 있었던 곳을 구경도 해보았고 여기에서는 계속 타임랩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만든 것은 아니고 그냥 영상을 녹화시키고서 가만히 놔둬 보았는데요. 사진도 몇 장 찍고 하니 어느새 일몰 시간이 돼서 도쿄타워가 불이 켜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야경 타임랩스를 담아보았는데 원래는 사진으로 만들지만 이번에는 영상 녹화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3시간 정도 찍었나? 어느새 깜깜한 밤이 되었는데요. 예쁜 도쿄타워의 모습과 밤 늦게도 불이 켜져 있는 도쿄의 빌딩들, 그리고 퇴근하는 도쿄 시민들을 구경하면서 저도 사진을 이것저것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이제 옥상에서 내려와서 그 다음 목적지인 시부야로 한번 향해 보았어요. 시부야로 가는 방법은 다이몬역으로 가서 거기서 지하철을 타면은 쉽게 갈 수 있습니다. 도쿄 지하철이 어려워 보여도 구글 지도를 이용하니까 금방 도착을 하더라고요. 시부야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간 곳은 스카이로비였어요.
백화점에 있는 무료 전망대인데 여기에서 그 시부야 스크램블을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아래서 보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의 시부야 스크램블을 구경을 할 수 있고 지하철과도 함께 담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식사를 해결할 식당들도 많아서 여기도 들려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 이후에는 아래로 내려와서 교차로로 향해 보았는데요. 저기 외국인이 사진을 찍고 있는 데가 아주 명당이더라고요. 또 반대편에 있는 스타벅스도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항상 사람들이 붐비고 있습니다. 여기 시부야 스크램블은 차도 많이 다니고 사람도 많이 다니는 정신이 없는 곳인데 도쿄의 바쁜 모습을 상징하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색다른 사진을 찍고 싶어서 시부야 2층에 올라가서도 사진을 찍어보았는데요. 창문이 더럽고 빛반사가 조금 심해서 그렇게 추천할 곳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저기 반대편에 복잡한 스타벅스와는 다르게 이곳은 사람이 많이 없고 한적해서 제가 원하는 사진들을 마음껏 찍을 수 있어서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내려와서 구경을 해보았는데요. 저기 있는 사람들처럼 중앙에 서서 장노출 사진을 찍으면 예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쿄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사람이 끊이지가 않는 시부야 스크램블이었어요. 마지막으로는 아까 외국인이 사진을 찍던 곳에 서서 사진을 찍고 이날 도쿄 2일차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